조선 후기 신비로운 기운이 감도는 지리산 자락의 한 외딴 마을에 윤화라 불리는 노파가 살고 있었습니다. 백발은 서리처럼 하얗게 내렸지만 그녀의 눈빛만큼은 수많은 운명의 강을 건너온 듯 깊고 총명하게 빛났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마음 할머니라 부르며 경외했는데 한때는 조정의 대신들조차 줄을 서서 그녀에게 손금을 내밀었던 전설적인 수상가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파란만장했던 과거를 뒤로 한 채 지금은 외손녀 서아와 함께 작은 초가에서 약초를 캐며 조용히 살아가고 있었지요. 그러던 어느 쌀쌀한 초겨울 아침, 한 젊은 사내가 그녀의 초가집 살인문을 조심스럽게 두드렸습니다. 사내는 이웃사또 댁의 머슴으로 일하는 무진이라는 청년이었습니다. 그는 훤칠한 키에 다부진 체격을 가졌고 햇볕에 그을린 구릿빛 피부와 유난히 깊고 고요한 눈빛을 지닌 사내였지요.
할머니, 안에 계십니까?
문을 연 윤화 할머니는 무진의 얼굴을 보고 미간을 살짝 찌푸렸습니다.
나는 이제 운명을 보는 일을 그만두었다. 돌아가거라.
무진은 어색하게 뒷머리를 긁적이며 간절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며칠째 꿈자리가 뒤숭숭하여 잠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는 자신의 꿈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깊은 산바위굴에서 울리는 북소리, 코를 찌르는 피비린내, 그리고 자신의 입에서 튀어나오는 알아들을 수 없는 불길한 말들.
어찌된 일인지 눈을 뜨면 할머니 댁으로 발길이 절로 향하더이다. 부디 제 손금 한 번만 봐주십시오.
윤화 할머니는 그의 검고 깊은 눈동자에서 뿜어져 나오는 기묘한 기운에 잠시 망설이다 이내 마루로 그를 들였습니다.
손을 내밀어 보거라.
무진이 조심스럽게 두 손을 내밀자 윤화 할머니는 그의 투박하고 굳은 살박인 손바닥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손금을 본 순간 수십 년간 굳건했던 노파의 얼굴이 순식간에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눈동자는 지진이라도 난 듯 커다랗게 흔들렸고 입술은 파르르 떨렸으며 숨 쉬는 것조차 잊은 듯 보였습니다.
허. 이게 대체 무슨 손금이란 말이냐?
그녀는 마치 벼락이라도 맞은 듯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뒷걸음질 쳤습니다.
너는 누구냐? 네 정체가 무엇이냐? 네 부모는 누구더냐?
무진은 영문을 몰라 당황하며 머리를 긁적였습니다.
예.
저는 어릴 적 뒷산 동굴 근처에서 주워져 사또 댁에서 자랐다고만 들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윤화 할머니는 온몸을 부르르 떨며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이 아이, 사람이 아니구나. 이 손은 사람의 것이 아니야.
그날 밤, 윤화 할머니는 좀처럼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무진의 손을 잡았던 순간 마치 불덩이를 만진 듯 손바닥이 아직도 뜨겁게 달아오르는 듯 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장롱 깊숙한 곳에서 수십 년간 봉인해두었던 낡은 수상 문서를 꺼내 펼쳤습니다. 그 속에는 인간의 손금과는 판이하게 다른 기이한 형상의 도해가 그려져 있었지요. 바로 천류마, 천류마의 문양. 인간이 아닌 존재, 특히 도깨비나 신령 같은 존재의 운명을 뜻하는 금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윤화 할머니의 평온했던 삶에 불길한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했습니다. 바람 한 점 없는 밤에 마당의 장독이 저절로 깨지고 처마 끝 풍경이 미친 듯이 흔들렸습니다. 특히나 외손녀 서아에게 이상한 징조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 며칠 전부터 자꾸 이상한 꿈을 꿔요.
서아는 붉은 안개 속에서 누군가 자신을 부르는 꿈을 꾼다고 했습니다. 뒤돌아보면 어렴풋이 보이는 얼굴은 다름 아닌 무진이었습니다.
그런데 꿈속의 무진 오라버니는 눈빛이 차갑고 입가에는 짐승의 이빨 같은 것이 번뜩여서 너무 무서웠어요.
그 말에 윤화 할머니는 들고 있던 찻잔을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불길한 예감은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사또 댁에서 키우던 말이 갑작스럽게 숨을 거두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외상은 전혀 없었지만 눈이 새빨갛게 충혈되고 입에는 거품을 문 채 끔찍하게 죽어 있었다고 합니다. 공교롭게도 그날 아침 마구간을 돌본 것은 무진이었지요. 마을 사람들의 수군거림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이들은 무진을 보면 도망쳤고 개들은 그가 지나갈 때마다 사납게 짖어댔습니다. 무진 자신도 몸의 변화를 느끼고 다시 윤화 할머니를 찾아왔습니다.
할머니, 요새 제 몸이 제 몸 같지가 않습니다. 밤만 되면 가슴이 불덩이처럼 뜨거워지고 꿈속에서는 제가 짐승처럼 산을 뛰어다닙니다.
윤화 할머니는 차마 그의 눈을 마주치지 못하고 조용히 불경을 외우며 부적을 태울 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서아가 갑자기 고열에 시달리며 쓰러졌습니다. 아이의 팔목에는 붉은 실선이 떠올랐고 무의식 중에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반복했습니다.
봉인이 깨어나고 있어. 무진, 피를 보게 될 거야.
그 말에 윤화 할머니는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밤새 서아를 끌어안고 눈물로 기도를 올리며 마침내 결심했습니다.
이 아이의 운명을 그저 바라보고만 있을 수는 없다.
다음 날 그녀는 무진이 발견되었다는 뒷산의 응회굴로 향했습니다. 동굴 앞에는 오랫동안 쓰이지 않은 낡은 제단과 무너진 돌탑이 있었고 그 아래 묻혀있던 작은 묘비 조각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희미하게 새겨진 글씨. 태백지령, 태백지령. 인간과 도깨비 사이에서 태어난 자, 이곳에 잠들다. 그 순간 사방이 싸늘하게 식으며 동굴 깊숙한 곳에서 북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둥, 둥, 둥. 윤화 할머니는 깨달았습니다. 무진 안에 잠들어 있던 존재가 봉인을 깨고 세상 밖으로 나오려 하고 있다는 것을. 다급해진 그녀는 과거 인연이 있던 늙은 승려, 청명대사를 찾아갔습니다. 청명대사는 그녀의 이야기를 듣고는 무거운 표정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태백의 혼은 인간의 감정을 양분 삼아 성장합니다. 허나 어느 순간 그 본 모습을 드러내는 각성의 시기를 거치게 되지요. 그 갈림길에는 반드시 누군가의 희생이 필요합니다. 가장 소중한 이의 피가 그 혼을 완성시키거나 혹은 영원히 봉인하게 되는 법입니다.
그 말을 들은 윤화 할머니의 머릿속이 새하얘졌습니다. 그토록 아끼는 외손녀 서아가 모든 비극의 희생양이 될 수 있다는 뜻이었으니까요. 그날 밤 혼절한 서아의 손바닥에 붉은 문양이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무진의 손에 있던 천류마 문양과 한 쌍을 이루는 듯한 형상이었습니다.
이 아이가 각성하고 있는 것이로구나.
절망에 빠져있던 그날 밤, 윤화 할머니는 꿈과 현실의 경계에서 기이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녀는 어느 사찰의 대웅전에 있었고 그곳에는 젊은 시절 그녀의 스승이었던 유암대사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윤화야, 진실은 보이는 대로만 있지 않느니라.
스승님. 그렇다면 그 아이가 도깨비가 아니라는 말씀이십니까?
그 아이는 태백의 혼이 깃들 그릇이 맞다. 다만 내가 보지 못한 것은 그 혼이 깃들기 전의 일이다.
스승은 거울 하나를 내밀었습니다. 거울 속에는 비바람이 몰아치는 동굴 앞에서 떨고 있는 갓난아기 무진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아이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인간 아버지가 피를 흘리며 아이를 감싸 안고 마지막 기도를 올리고 있었습니다.
제발, 제 자식을 살려주소서. 이 아이만은 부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는 자신의 남은 생명을 태워 제단에 바쳤고 그 희생으로 아이의 이마에 붉은 봉인의 문양이 새겨졌습니다.
무진은 도깨비의 혼이 깃든 그릇이나 그 시작은 인간 아버지의 숭고한 기도로 이루어졌느니라.
그 아이가 사람처럼 살아온 것은 아버지의 의지가 봉인이 되어 지켜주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그 아이를 죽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까?
운명은 정해지지 않았으나 각성은 멈추지 않는다. 문제는 그 아이가 무엇을 위해 살고자 하느냐에 달려있느니라.
꿈에서 깨어난 윤화 할머니가 서아의 상태를 살피자 손바닥에 붉은 문양이 조금 희미해져 있었습니다. 그 시각, 무진은 홀로 절벽 끝에 서 있었습니다. 가슴 속에서 북소리 같은 심장소리가 울려 퍼졌고 그의 내면에서 또 다른 존재가 그를 집어삼키려 하고 있었습니다. 손끝은 불꽃처럼 타오르려 했지만 그는 자신의 이마를 쥐어뜯으며 절규했습니다.
아니야. 난 사람이 될 것이다. 나를 키워준 분들이 모두 사람인데 어찌 내가 짐승이 될 수 있겠는가.
그 외침과 함께 손끝에서 번져가던 불길은 사그라들었고 붉은 문양은 연기처럼 옅어졌습니다. 멀리서 그 기운의 변화를 감지한 윤화 할머니는 속으로 외쳤습니다.
그 아이가 자신의 운명과 싸우고 있구나.
윤화 할머니는 마침내 결심했습니다. 그 아이에게 사람이 될 길을 열어주기 위해 자신의 마지막 수상을 행하기로. 다음 날 새벽, 안개가 자욱한 뒷산 제단. 윤화 할머니는 서아의 손을 잡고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무진은 이미 그곳에 도착해 있었습니다.
할머니. 저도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제 안에 있는 이 짐승이 곧 저를 삼켜버릴 것이라는 거요.
그의 손바닥을 보니 옅어졌던 붉은 문양이 다시 짙어지며 중심부에서 기이한 빛을 내뿜고 있었습니다.
천류마가 깨어났구나.
그 순간 산 전체가 진동하며 제단의 돌탑이 폭발하듯 깨졌고 그 안에서 검은 기운이 솟구쳐 올랐습니다. 북소리와 짐승의 울음소리가 뒤섞인 혼돈 속에서 무진은 고통에 몸부림쳤습니다. 검은 기운이 그의 몸을 잠식했고 눈동자는 서서히 붉게 물들었습니다.
으아! 살고 싶소. 제발. 사람으로 살고 싶소.
그 절규를 들은 윤화 할머니는 품속에서 은으로 만든 수상침 하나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녀는 주저없이 자신의 손바닥을 찔러 피를 냈고 그 피로 무진의 손 위 문양을 덮으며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인간의 정으로 맺고 사람의 손으로 풀며 혼백의 길을 가를지어다.
네 스스로 사람의 길을 택하라.
문양이 요동치며 무진은 날카로운 비명을 질렀고 그 소리에 서아는 귀를 막고 울부짖었습니다. 윤화 할머니는 자신의 피가 모두 마를 때까지 염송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붉은 문양은 연기처럼 쓰러졌고 어둠과 북소리, 괴성도 모두 사그라들었습니다. 무진은 무릎을 꿇고 거친 숨을 몰아쉬며 중얼거렸습니다.
할머니. 절. 아직 사람으로 살아있습니다.
윤화 할머니는 희미하게 미소 지으며 그를 끌어안았습니다.
그래. 살았구나. 사람으로.
그러나 그 순간 그녀는 힘없이 비틀거리며 쓰러졌습니다. 자신의 기운을 모두 소진한 것이었습니다.
할머니. 정신 차리세요, 할머니.
윤화 할머니는 서아의 얼굴을 어루만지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내 마지막 수상이 한 사람의 생명을 구했으니 그것으로 족하구나.
그리고 그녀는 조선 최고의 수상가로서의 마지막 숨을 평화롭게 거두었습니다. 며칠 후 윤화 할머니의 장례는 조용히 치러졌습니다. 무진은 할머니의 무덤 앞에서 3일 밤낮을 울며 절을 올렸습니다. 그의 손바닥에선 붉은 문양이 완전히 사라졌고 눈빛은 사람의 온기로 가득했습니다. 서아는 더 이상 악몽을 꾸지 않았고 할머니의 유품인 수상첩을 소중히 간직했습니다.
할머니의 손은 참 따뜻했어요.
이후 무진은 평생을 사람들을 도우며 살았습니다. 그의 손은 더 이상 운명을 점치는 손이 아닌 짐을 들어주고 상처를 어루만지는 따뜻한 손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점차 그의 과거를 잊고 그를 사람 중의 사람이라 칭송했습니다. 해마다 할머니의 제삿날이면 서아와 무진은 산 제단에 올라 그녀가 남긴 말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손금은 정해진 운명일지 모르나 그 손으로 어떤 길을 걷느냐는 오롯이 사람의 마음에 달려있는 것이니라. 그리하여 한 머슴의 손에서 시작된 운명의 비극은 한 사람의 숭고한 희생과 마음으로 막을 내렸고 지리산 자락에는 지금도 그 전설이 조용히 전해져 내려오고 있다.